옛사람의 인생 지혜 중 인생 삼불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중국 송나라 시대 성리학의 대표적 학자인 정이는 행복이라고 생각되는 것이 오히려 불행이 될 수 있다는 뜻에서 인생에는 세 가지 불행이 있다고 했습니다. 첫째는 소년 등과입니다. 이는 너무 이른 나이에 과거에 급제하는 것을 일컫습니다. 인생의 쓴맛을 보지 못한 사람이 단번에 벼슬을 얻는다면 쉽게 나태해지고 교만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석부형제 지세입니다. 이는 권세 있는 부모, 형제를 두는 것을 뜻합니다. 자신의 노력으로 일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잘못하면 특권의식에 빠질 수 있으며 어려움이 닥쳐도 끈기가 없어서 쉽게 포기할 수 있습니다. 셋째는 유고 재능 문장입니다. 재능이 뛰어나고 문장력이 탁월한 것을 뜻합니다. 뛰어난 재능을 갖고 태어나더라도 인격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자만에 빠지고 우쭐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외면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의는 현대인의 시각으로 볼 때 성공이라고 할 수 있는 세 가지를 오히려 인생의 큰 불행이라고 말합니다. 빠른 출세와 권력 있는 부모, 그리고 뛰어난 재주를 일찍부터 갖추는 것은 요즘은 물론 옛날에도 모두가 원하는 것이지만 여기에는 공통으로 빠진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정당한 절차와 노력이 없거나 인생의 고난을 전혀 겪지 않은 것입니다. 실패와 고난의 순간이 왔을 때 정당한 절차와 노력, 그리고 고난을 통해 성장했던 사람은 닥쳐온 고난에 순응하며 잠잠히 때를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회를 잡아 이 위기를 극복해냅니다. 인생은 아무리 평탄하게 지낸다고 해도 어느 순간 역경을 겪게 됩니다. 이러한 삶의 굴곡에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의 성패가 좌우됩니다.
역경 중에 있을 때는 몸 주변이 모두 약과 침과 같아서 마음과 행실이 연마되지만 미처 깨닫지 못한다. 순탄함 속에 있을 때는 모든 것이 칼과 창과 같아서 살이 녹고 뼈가 깎여도 미처 알지 못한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